네, 저는 아시아 와인 트로피라는 국제 와인 품평회의 아시아 디렉터 역할을 맡고 있는 박찬준입니다. 네, 아시아 와인 트로피는 아시아에서 개최되는 품평회 중에서 유일하게 국제 와인 기구 OIV의 승인을 받아서 개최됩니다.
네.
OIV의 승인을 받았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 첫째, 심사위원들의 퀄리티가 좋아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입상한 와인을 남발하지 않습니다. 많은 국제 와인 품평회들이 출품받은 와인의 70%, 80%, 심지어는 90%까지 상을 줘서 장사를 하는데, 우리는 국제 와인 기구 OIV의 철저한 규정에 따라서 진행되기 때문에 30% 미만만 상을 수여합니다.
네.
국제적인 와인 전문가들한테 그 퀄리티를 인정받는 거죠. 국제 와인 기구 룰에 의하면은 이 국제 와인 품평회가 개최되는 국가의 심사위원이 과반수를 넘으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많은 외국 사람들을 초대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또 행사를 진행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요.
네.
보통 사람들은 잘 생각하지 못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와인 품평회 심사위원으로 초대받았어?
네.
그러면 저 사람은 인건비 받고 갔겠네? 하지만 저희는 인건비 주는 거 단 1,000원도 없습니다.
그럼 다들 진짜 이 와인을 심사하는 목적으로 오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그 부대 행사로 아시아 와인 컨퍼런스라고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와인 전문가들이 마스터 클래스 개최하고, 또 아시아에서 열리는 행사다 보니까 아시아 와인 시장에 대한 세미나도 개최합니다.
네. 아,
아시아 와인 컨퍼런스라는 이름으로 개최됩니다. 아시아 와인 트로피에서 입상한 와인, 그다음에 출품된 와인들을 소개하는 대전 국제 와인 페어가 있고요.
네. 네.
대전 국제 와인 페어에서는 아시아 와인 트로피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그 외에 해외 전시자도 많이 참가합니다.
음,
서울이 아니고 대전에서 개최되지만 또 비즈니스가 굉장히 잘 됩니다.
네.
그래서 꾸준히 외국에서 전시자에 참가하고 점점 더 많은 바이어들이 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미 대전국제와인페어가 서울국제와인엑스포를 누르고 대한민국 최고의 와인 박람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8월 31일 금요일부터 9월 2일 일요일까지입니다.
네.
전 세계 특히 유럽에서 다양한 맛을 가진 와인들이 많이 전시됩니다.
네. 네.
오셔서 마음껏 즐겨보시고 와인의 세계에 빠져보세요.
네.